지안 편안함에 이르다. 가사 전문 변호사가 운영하는 가사법률 플랫폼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함에 이르다 지안의 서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에피소드, 학력을 속였어? 이 결혼 사기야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에피소드에 이어 사기로 인하여 혼인 취소 청구한 사례인데요. 오늘은 남편이 학력을 속이고 결혼한 경우 사기로 인한 혼인 취소가 인정될까? 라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사실관계 살펴보겠습니다. 남편과 아내는 교회 친구 소개로 만났고요. 피고는 S대학교 상경계열 졸업반으로서 국가고시를 준비 중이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남편 피고의 SNS 초기 화면, 메인 화면, 그리고 통화 및 카카오톡 대화 등에서도 S대학교 재학 중인 것처럼 행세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대학교 입학 준비하는 수험생이었고요. 결혼 허락 후에 각 식구들에게 인사한 후 바로 혼인신고를 하게 됩니다. 자, 원고 주장입니다. 피고 사기꾼이다. 학력 위조 등 사기로 인한 본건 혼인은 취소한다. 위자료 3천만 원 지급하라 라는 청구에 대해서 법원은 원고 승소, 이 사건에서도 원고의 혼인 취소 주장을 받아들였는데요. 위자료는 2천만 원 지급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학력, 가족상, 집안 내력, 경제력 등 혼인 의사결정의 본질적인 내용 전반에 관하여 중요하죠. 적극적으로 거짓말했다라는 겁니다. 이 적극적인 거짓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저 아까 살펴봤듯이 적극적으로 SNS 화면이라던가 본인이 이 학교, 그 학교의 졸업했다라는 내용으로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고지, 언급을 하고 적극적으로 기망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대화 내용에 있어서도 그와 같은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그리고 원고는, 아내는 이 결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 학력, 남편의 학력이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라고 법원에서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원고는 위 피고 거짓말로 인하여 착오에 빠져서 혼인하게 되었다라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 혼인 취소 판단을 할 때 법원은 이런 고지 의무가 인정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당사자들 연령이라던가 초혼인지 여부, 혼인에 이르게 된 경위와 그때까지 형성된 생활관계의 내용, 그리고 당해 사항이 혼인 의사결정에 미친 영향의 정도, 그리고 이에 대한 당사자 또는 제3자의 인식 여부, 그리고 당해 사항이 부부가 애정과 신뢰를 형성하는데 불가결한 것인지, 또는 당사자의 명예 또는 사생활 비밀의 영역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상대방이 당해 사항에 관련된 질문을 한 적이 있는지, 상대방이 당사자 또는 제3자에게서 고지받거나 알고 있었던 사정이 있는지 등 구체적 개별적 사정에 더불어서 이와 같은 기준에 의해서 이 혼인 취소 판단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 사기를 이유로 혼인을 취소하려면 혼인의 본질적 내용에 관한 기망이 있어야 되고요. 그러한 기망이 적극적인 허위 사실의 고지 등에 의한 것이고, 일반인도 그와 같은 기망에 의한 착오가 없었더라면 혼인에 이르지 않았다고 보이는 경우에 혼인의 취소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혼인 취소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위자료 청구 당연히 인정을 해서 이유는 혼인이 취소됨으로 인해서 원고가 상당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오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에피소드까지 혼인 취소 청구 사안에 대해서 인정된 경우 그리고 기각된 경우 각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안의 서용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